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저번 시간에는 이제 수로보니게 여성의 딸이 이제 귀신이 들리게 되어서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청하는 그런 본문의 내용을 이제 저번 시간에 이렇게 나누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여인의 믿음, 그 간절한 믿음, 부스러기 은혜라도 내게 주시옵소서 끝까지 붙잡는 그 믿음을 크게 칭찬하시고 그 즉시 그 이방 여인의 딸을 치유해 주셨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나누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요, 이제 보니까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이렇게 치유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쭉 소개를 이제 해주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유독 이렇게 귀신이 들리고 병들고 또 아프고 힘들어했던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 신학자들이 말하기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한 장 차이인데 기간적으로는 사백 년의 암흑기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대언자가 한 명도 없었다. 선지자가 아예 없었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보면은 참 어렵지 않습니까? 이제 안팎으로 보면 정말 안 좋은 미래에 대한 그런 소식도 그렇고 안 좋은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 어른들은 까치가 울면 좋은 소식이 온다고 했는데 이 부정적인 소식으로 가득한 것이 오늘의 현실이죠. 그런데 이제 성경을 보면 이런 상황이 그냥 끝나는 어두운 저녁이 아니라 마침내 새벽이다. 예수님이 오시면 그런 모든 준비 과정을 통해서 은혜 받는 사람, 구원을 얻는 사람, 오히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현장이 오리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 귀도 먹고 또 말도 못하는 이 사람, 너무나 안타까운 이 사람의 삶의 현장은 어떠했을까요? 일반적인 평범한 생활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그냥 포기한 삶, 그냥 연명하는 삶으로 그 당시 살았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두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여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이 환우를 예, 예수님께로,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 예수님께로 이렇게 데려와서 예수님께 대신 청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이 사람은 그 옆에 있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전능하신 우리 예수님을 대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이 사람에게 주변에 이렇게 좋은 사람이 없었다라면 오늘 이 본문 속의 인물은 너무나 불행한, 진짜 너무나 안타까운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 사람은요, 스스로는 자력으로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주님이 여러 지방을 다니면서 천국 복음을 이렇게 전파하고 또 환우를 고치고 기적을 해도 이 사람은 들을 수가 없죠. 예, 스스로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그 먼저 복음을 들은 사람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을 예수님께로 이렇게 인도해 갔어야 됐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사람들의 사랑이 필요했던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복을요, 나만 가지고 있으면 확장이 안 되고 흘러가지가 않습니다. 우리들이 기도하고 또 섬기고 또 헌신하고 또 어려운 전도까지 했을 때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교회는 섬기는 사역이 항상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이 무명의 사람들이 나의 안위, 나의 소원, 나의 희망만 바랬더라면 오늘 마가복음 속에 이 환우는 절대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헌신이 오늘 마가복음의 기적을 드러내게 해주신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어떻게 고치십니까? 우리는 말씀으로 바로 치유하실 것 같은데 굉장히 특이하게 고치시죠. 우리 성경의 삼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침을 혀에 손을 대시며. 아멘. 예수님은 그 환우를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셨다. 어디로 갔을까요? 회중이 별로 없는 조용한 장소, 아늑한 장소로 갔었으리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군중 속에서 조용한 장소로 그 사람을 인도하시고 손을 귀에 대시고 혀에 대시고 이제 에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만날 때는 개인적인 만남이 필요해요. 예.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공적인 예배, 공적인 섬김이 기준이죠. 예, 너무나 절대적이죠. 이것은 없으면 안 되죠. 첫 번째니까. 그런데 주님을 만날 때는 개인적인 만남, 개인적인 체험과 경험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무리 속에서는 나는 내 믿음을 모르잖아요. 주님은 아시지만 내가 나의 수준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가까이, 주님을 만날 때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록된 기적의 사람들은요, 개인적인 경험이 다 있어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고 인격적으로 존중을 받고, 예, 그런 관계 속에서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 기적이 선이 아니라 예, 기적은 후, 예, 예수님을 아는 것, 뵙는 것, 만나는 것이 절대적인 예, 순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람은요, 말을 더듬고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회중 속에서 기적을 체험하면, 아, 누가 나를 고쳤구나, 아, 선지자가 뭐 한 명 있었나 보다 라고 그냥 그렇게 아마 생각하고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요, 무리 가운데가 아니라 조용한 장소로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하나하나씩 그 사람을 그 고질적인 병, 기가 막힌 그 아픔에서 치유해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아는 것은 예배가 중요하고 예배가 첫 번째이지만 동시에 개인적인 만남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도, 찬송, 골방의 만남, 또 말씀 묵상 등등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은밀한 기도, 남이 알아주지 않고 또 경건한 시간, 개인적인 시간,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이제 마태복음에 약속해 주셨잖아요. 주님과의 친밀한 인격적인 그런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물리적인 꼭 골방이 아니어도 오늘처럼 또 새벽을 깨우시며 주님께로 또 가까이 나아가는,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은 그 먼 바벨론 땅에서 골방의 기도를 했습니다. 그가 매일 하루 세 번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그 나라가 회복되길, 아버지의 말씀대로 바벨론 칠십 년 생활이 끝나기를 첫 번째 기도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총리, 왕은 바뀌고 총리는 계속 바뀌어도 다니엘은 총리, 총리, 총리로 살아가게 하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엄청난 하나님의 도구로 그 당시에 쓰임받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가 기도할 때 어떤 응답을 받았을까요? 다니엘 십 장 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골방에서 기도했던 다니엘, 하나님께서 주목해서 보시고요, 그가 원했던 기도, 또 앞으로 알아야 될 기도까지 쭉, 아, 기가 막히게 구약시대 쭉, 예, 설명을 우리 아버지께서 해 주셨습니다. 은밀한 기도 아버지께서 다 응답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이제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 나를 찾아와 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친밀히 또 인격적으로 가까이 누구보다도 존중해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이제 예수님의 모습은 보면 굉장히 인상적이죠. 예, 치유의 모습이 좀 남달라요. 어떻게 치유하셨습니까? 손가락으로 그의 양귀에 손을 넣고 또 침을 이렇게 탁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딱 댔다 예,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만약 그에게 예수님이 에바다라고 먼저 외치셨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물론 초자연적으로 그의 귀가 열려고 치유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환우에게는 그냥 하나의 기적, 하나의 순간, 예, 그런 체험이 됐었을 것입니다. 이 환우에게 진정하게 필요한 것은 그런 기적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 환우가 치유함 받을 수 있도록 또 이해할 수 있도록 그의 귀에 손을 넣으시고 또 굳어져 버린 혀에 손을 대어주셨어요. 부정한 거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만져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환우는 분명히 생각했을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나를 만지고 계시구나. 아, 지금 예수님이 뭔가 모르겠지만 고치고 계시구나라는 것을 인지하고 인정하고 주님께 맡겨드리게 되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한번 굳어지면 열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잠언 말씀에도 보면은요, 사람의 마음이 문빗장과 같다. 예. 이 성과 같다, 견고한 성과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상처로 또 아픔으로 질병으로 이 굳어진 마음은요, 엔간해서 이게 녹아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근데 언제 이 마음이 녹아집니까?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의 사랑이, 또 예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어떠한 영혼도 어떠한 마음도 눈 녹듯이 녹고 치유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탄식하시며 그 환우를 존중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셨어요. 아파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치유해 가셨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드디어 말씀을 주시는데요. 우리 본문의 삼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이 에바다는 예수님의 주권, 강권적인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열려라, 고침을 받으라, 열어져라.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즉시 평생의 그 아픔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혼육, 완전한 구원, 우리 예수님께서 천국의 기쁨을 그렇게 나타내 주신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각 사람을 그 사람에게 맞게 인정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겨울에 그 눈송이가 자세히 보면 그 결정체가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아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또 맡겨드리고 인정해드리고 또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이 사람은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그런 환자였습니다. 평생 복음을 들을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귀 먹고 말 못하는 이 사람의 영, 혼, 육을 치유해 주시고 건져 주셨습니다. 기적을 체험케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어야 할 분이 누구겠습니까? 나를 지으시고 또 여전히 나를 초청해 주시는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도 우리의 영혼육이 완전한 치유함을 받고 또 장성한 믿음으로 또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